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한국전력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 주었습니다. 자, 현재의 모습을 보시면 계속된 상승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 불안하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자, 앞으로 이 한국전력의 계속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현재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자, 그중 손실 보고 있는 종목들이 최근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한국전력이 한미 원전 협력의 수혜주가 되면서 투자 의견과 목표가가 상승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의견 상향의 주요 근거를 보시면 원전 사업 확장의 기대성이 있겠죠. 자, 또한 한수원의 미국 시장 진출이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국전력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한국수력원자력이 페르미 아메리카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고요. 자, 미국 내 신규 대형 원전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법인 설립 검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한수원의 미국 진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사업 범위 확장 가능성을 보시면요. 일단 한국 정부가 우라늄 이십 퍼센트 미만 농축 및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권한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미국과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러한 권한이 확보될 경우에 이 한수원과 한전 원자력 연료 등이 이 한국전력 자회사들의 사업 범위가 구조적으로 확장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한 실적 개선과 가치 재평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천이십사 년도 연간 영업이익이 십사조 이천사백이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하면서 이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저평가 매력이 있는데요. 일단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 기준 한국전력이 현재 피비알은 영 점 오 배, 피이알은 세 배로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주가 상승을 예측을 해보면 향후 실적 개선과 원전 가치의 구조적 재평가를 통해 구 년간의 주가락에서 벗어나 실적과 가치의 성장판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무조건적으로 십만 원대의 주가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후 약간의 조정 구간은 어차피 나와줄 거예요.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어차피 한국전력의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십만 원, 이 십만 원 주가는 무조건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또한 현재 큰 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은데요. 자, 이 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인데, 자, 여기에 사모펀드 브이아이피들까지 나선 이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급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뭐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남 큰손이라고 불리는 펀드 회원들 중에 이 브이아이피들은요, 적게는 이십억 정도의 금액을, 그리고 많게는 육십억에서 칠십억 정도의 사모펀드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사모펀드 브이아이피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해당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일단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회사는 주가가 앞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펀드 쪽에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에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회사는 이 에이직, 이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 일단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에이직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저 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또 오픈 에이아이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놀랍게도 이 두 건 모두 에이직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이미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에이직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 자, 일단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를 하고 특히 이 에이아이 전용 반도체와 서버용 에이직 아이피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할 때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일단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요, 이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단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 반도체 산업에서 이 이십 퍼센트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 자, 지금처럼 에이아이 시장이 빠르게 변하는 시점에서 육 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겠죠. 자, 조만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면요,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까지 붙어 천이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기관간 외인들은 최근 십 일 동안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었죠. 자, 강남 큰손이라 불리는 사모펀드와 검은머리 외인도 현재 엄청나게 매집 중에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닥권에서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 화면에 지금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이 번호 보이시죠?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저랑 같이 올해 천 퍼센트 수익률 챙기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문자로 힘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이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약 천삼백 원 정도의 주가이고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이게 매수 가능한 금액대가 천삼백 원에서 천육백 원 정도 사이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만 육천 원이고 만 삼천 원부터는 분할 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보유 기간까지 제가 싹 다 공개를 할게요. 일단 만약 나는 단기로 짧게 한 사백 퍼센트 정도만 먹고 싶습니다 하시면요, 얼만큼? 약 일 개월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는 좀 오래 한 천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나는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약 삼 개월 동안 보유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이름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힘이라고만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에이지 기업 인수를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 파운드리 경쟁, 그리고 에이치비엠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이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이 기업에 대한 모든 것들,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손실 복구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에이치엘비 여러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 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일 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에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여덟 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덟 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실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